됐어. 엄마 했어?
너무 아깝다. <laughs> 선배님 진짜 너무 아깝다. 아, 선배님 이제 안 보셔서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.
그럼요. 네, 알 것 같아요. 네.
뭐, 못 차실 것 같아요?
볼링핀이 가볍거나 뭔가 하면은 뚜두둑 맞히는 그런 미션이었을 것 같아요.
네?
하지만 이게 볼링핀이 좀 무겁습니다. 무거워서, 아니, 딱 보면 알잖아.
어떻게 하세요?
궤적이잖아.
음, 맞고 들어가기?
그쵸. 그 정도는 한번 해볼 만해요. 그래서 첫 번째 맞고 들어가고, 두 번째 저거 맞고 들어가고, 세 번째는 약간 그리스 느낌도 있잖아요.
어, 네.
띵 맞으면서 같이 들어가는 걸로. 그런 미션이 가장 좋지 않을까. 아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또 뭐 준비한 거는 그거 아닙니까?
어, 그거 맞아요.
그러니까요.
선배님, 컨닝 하셨어요? 어떻게 다 알지?
아니, 딱 보면 알죠. 이게 궤적을 보면.
아니, 근데 선배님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모든 프리킥이 다 좌우 잰 듯하게 이렇게 딱딱 들어가요.
음.
느낌이 싹 오셨어요?
예, 일단은 저 삼 번 같은 거, 어, 맨 먼 거.
네, 삼 번. 네.
저런 건 그냥 맞춰요.
근데 아까는 저거 진짜 잘 맞추신다 그랬잖아요.
포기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, 시청자들한테. 일단 미션 한번 해볼까요?
똥 떨어져줘, 똥 떨어져줘, 똥 떨어져줘.
이제
근데 너무 잘해. 선배님, 뭐부터 맞추실 거예요? 첫 번째?
일 번. 첫 번째 쉬운데.
너무 쉬워요?
쉽죠?
오!
아, 안 들어갔어.
아,
아, 진짜. 아,
아깝다.
아, 진짜.
어렵다잉.
어렵다. 이제야 진짜 미션다운 미션을 줬구만, 이 미션.
아, 뿌듯하네요.
아, 이게 들어간 건데, 아.
똥 떨어져줘, 똥 떨어져줘, 똥 떨어져. 맞추고 들어가기. 어, 맞추는 것도 이제 안 되시.
<laughs> 어렵다. 아니, 이게 여러분들 맞히는 것만 하면 되는데 들어가는 것까지 계산하려고 그래서 그래요.
응.
맞히고 들어가는 것까지 계산하기 때문에 그래서 힘든 거예요. 아, 진짜로. 어.
어, 이제 맞추는 게 안 되네. <laughs> 맞추는 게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?
맞히는 건 그냥 맞히지.
네. 아, 그냥 안 맞.
바로 위로 지나가잖아.
선생님 화나셨어요?
아유.
화나신 것 같은데.
이게 박스 맞으면 또 일, 일자리 창출이 되니까. 네?
아니,
아까처럼 통으로 맞추면은 이게 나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니까. 왜 두 번째 박스 무조건 걸릴 거예요. 네.
아, 이거였는데, 아.
방금 이거였는데 진짜 아깝다.
어, 살짝, 아.
위에만 끝에 딱 맞으면 딱이었는데.
이제 무조건 볼링핀을 맞춰야 되겠다. 이게, 오케이!
와!
나이스!
와!
오케이!
와!
나이스!
와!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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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
나이스!
와!
이게, <laughs> 어, 이게 살짝 맞.
오, 깔끔했다. 와. 와. 깔끔했다, 깔끔.
아, 이렇게 맞아야 된다니까?
네, 와.
이 번, 봐, 살짝 맞아야 돼요. 그쵸? 아까 일 번 봤을 때.
어, 위에 살짝.
이게,
과연 두 번째 성공하실까?
어, 이렇게 맞, 이렇게 살짝 맞아야 돼.
아, 진짜 아깝다.
어.
아, 이거 맞힐 듯 말 듯 딱 각도가. 자, 갑니다.
이 번. 와.
아, 아깝다.
삼 번은 그냥 껌인데.
예. 네.
이 번 맞으면 거의 끝났다, 오늘. 야! 그냥! 이 번 맞으면 집에 갈 준비해라.
조기 퇴근, 조기 퇴근.
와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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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어. 와. 와.
아!
와. 좀 더 깔면 되죠?
예.
이렇게.
네. 가능하세요? 미세한 차이? 아! 아! 어떡해. 바닥났어.
<laughs> 야, 세우지 마, 세우지 마. 아, 부담돼. 와.
아!
와.
아! 진짜 아깝다. 옆에서 봤는데 진짜 아까웠어요.
이번 맞으면 집에 갈 준비해라.
조기 퇴근. 조기 퇴근.
세 번 만에 맞힌다. 세 번 만에 맞힌다.
세 번이요.
아, 아, 박스 말고지?
박스 말고요.
박스 아니지? 박스 아니지? 가자, 가자.
천수형 화이팅!
자! 아, 아, 나이스! <laughs> 안 돼?
천수형 화이팅!
아, 이거 각도 좋았는데. 각도 딱 좋았는데.
아, 좀 해주세요, 선배님.
자!
와!
아, 이게 안 들어가잖아.
너무 아까워.
아, 아.
천수형 화이팅!
골! <laughs> 아, 진짜.
아, 진짜 아깝다. 위에 조금만 위에 맞췄으면 딱인데.
포기 있어요, 포기?
천수형 화이팅!
포기 있어요?
천수형 화이팅!
포기 있냐고.
천수 화이팅!
선배님 지금 하기 싫죠?
아니, 아니. 야, 세 번째 거부터 맞추면 안 돼? 오케이, 집중. 오케이. 아, 안 떠. 아, 진짜.
와, 선배님이 공이 안 뜬다고 하니까 새롭네요. <laughs>
오케이. 하지 말라니까, 그거. 걸리적,
선배님 이런 거에 연연하시면 안 돼요.
걸리적거리잖아, 지금. 아, 안 떠, 안 떠. 가다가, 그치.
안 떠, 안
가다가 쭉 가야 되는데 안 떠, 지금. 왜 그러지? 오케이, 불어.
왜요? <laughs> 왜 이랬다 저랬다. 어? 안 떠.
아야, 거기, 아니, 거기, 거기 안 떠.
안 떠.
지금 최선을 다한 건데.
아니 진짜 신기하네. 끝에 가서 확 떨어지는데요?
원래 떨어져요, 내 거.
근데 아까는 저거 진짜 잘 맞추신다 그랬잖아요.
맞히죠.
삼 번은 금방 끝난다고.
삼 번 금방 끝나요. 예. 제. 아, 제. 아, 진짜 짜증 엄청나네, 진짜로. 짜증 엄청나요, 저.
아, 너무 아깝다. 선생님 박혔는데요, 아예?
그때 딱 휘어, 그때 딱 휘어지니까. 한 번은 그냥 껌인데. 됐어. 됐어.
아!
아!
아, 너무 아깝다. 진짜 퇴근하는 줄 알았는데. 어, 진짜 아깝다.
포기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, 시청자들한테.
아니요, 저희 조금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.
이, 이번에 들어가지 않을까요? 위로 차면? 세 번째요? 세 번째 핀?
어. 그렇지, 이렇게. 오케이! 맞아, 맞. 그렇지, 이렇게. 오케이! 맞아, 맞. 그렇지, 이렇게. 오케이! 맞아, 맞아. <laughs> 아니다. 저리로 가, 집에 가! 아. 네!
와!
와, 이 번 도전하겠습니다, 이 번.
이 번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, 이 번. 아, 각도가 안 나오는데.
이게 마음이 편안해진 상태에서 이 번 갈 수 있다니까요?
오케이. 이 번 열 개만 도, 도전해볼게요, 제발.
네.
볼 줘, 볼. 열 개 안에 이 번. 오케이. 오케이, 원이! 오, 들어가자, 들어가! 오케이, 원이! 오, 들어가자, 들어가, 들어가! 오케이, 원이! 오, 들어가자, 들어가, 들어가!
아!
선배님, 이게 뭐예요?
아. 저 박스 맞고 들어갔어요. 아.
와, 이거다!
이천수!
이거다! 이렇게 또 일을 해냅니다.
이렇게 이천수에겐 포기는 없습니다. 누군가, 누군가 나에게 포기를 얘기했지만 저는 안 했어요.
끝났어.
예.
끝났어.
누군가 포기해라 포기해라 옆에서 외쳤지만 저는 안 했습니다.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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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다.
뭐 언제? 포기를 나 아는 남자라면서요. 세상은 둥글게 살아 그랬잖아요.
매니저가 포기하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나 안 했어요. 그냥 포기 안 하냐?
선배님, 이렇게 포기를 모르는 남자 아니었어요?
포기 두, 둥글게 둥글게 살아야 돼요.